어, 형 핸드폰 바꿨는데? 핸드폰 바꿨는데 드디어. 아, 나 핸드폰이 없어졌어 진짜로. 한 번만 해줘요. 진짜 없어졌는데? 응. 아, 여기 있다, 있다.
네.
이래서 상품을 해야 돼. 바나나 걔네인 줄 알았는데.
오.
야, 너 드리블 없이 그냥 손 풀어서 가야지. 야, 지수 오라 그래.
형수님이요?
나. 오, 잘 섰어. 잘 섰어. 잘 섰어, 야, 근데. 저녁을 재성이가 자유투 갔거든? 골대기. 재성이가 이거 엄청 뭐라고 했어. 그랬더니 전화 왔어. 집에 가서 지수 형 농구 안 할래. 왜 그래서 왜 그랬더니 슬프다. 재성이 형이 그런 말 한다는 재성이가 아. 아니 무슨 가드 출신 패스 출신. 아, 형 센터 출신이지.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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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아, 센터 출신이야. 재영이 형 센터 출신이야. 형 신발 뭐 갖고 싶어? 코비 사줘? 아, 내년에 사줘야 되는 거 아니네. 날 잡았다. 어. 사월 십이일. 일 년도 안 남은 거지?
오!
칠 년째야 지금.
이제는 해야 돼, 이제.
이미 지났지? 이미 했어야 되는데 늦어졌지?
아, 어, 일장 요번에 잡은 거야?
음.
근데 엄청 비싸잖아.
너무 비싸. 두 번 올랐대 심지어. 아, 그래서 좀 친구 어머니가 그 아는 분 있어서 받았는데도 만약에 식비까지 다 하면 한 사백 정도.
받았는데. 홀 대관료는 따로 받아.
홀 대관료 포함 그 정도고 홀이 얼마더라?
홀 약간 홀 대관은
아, 홀 우리 좀 그래서 나 시간 일부러 늦게 했어. 시간대가 막 세 시, 막 네 시 이렇게 있다 그래서 아, 점심 안- 없으면 차라리 저녁에 하겠다 해서 다섯 시에 잡았거든.
오.
근데 그래서 일부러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안 했어. 밥 먹고 차라리 술 먹고 하, 거기서 먹고 하라고. 근데도 우리 오백, 오백, 오백 정도 돼. 홀비 하루가 와, 개 비싸다. 왜 이렇게 공을 못 잡어?
뭐야, 악녀라.
어, 오백 정도? 홀비만? 어, 왜 이렇게, 어, 원래 이 정도 아니었는데 했는데 올랐대. 두 번.
그래, 그 정도 아니지, 진짜로.
어, 육 개월 사이에 두 번 올랐어. 아니, 원래 형 나도 성대 한 대 라마다 거기 하려고 안 하고, 와, 거기 홀비 장난 아니야. 지금 좋은데 하면, 어휴. 아, 놓칠 못해.
와.
그러지 마자, 그만하자.
그리고 팀에 정수영 있잖아요.
어.
정수영이 영등포 팀에서 했거든? 거기도 알아봤는데,
오!
거기 알아봤는데 팔백이야. 지금 팔백사십.
원래 어떻게 하냐. 신발 뭐야? 맞지?
지티. 그래서 와, 안 되겠다. 형 코드 사줄게.
진짜?
어. 어, 너, 야. 형 사줘야지. 형이 해줬는데 그러니까.
주소가.
진짜 기억나요? 같은 날 두 명 해줬는데 그 둘 중에 하나를 만난 게 얘잖아.
그랬나?
어, 그러니까 형이 점심 때 한 명 해주고 저녁 때 한 명 해준 거야.
어. 너무 오래돼서 기억도 안 난다.
그러니까 나는 기억나지, 당사자니까. 했는데 그 한 명은 아예 만나지 못한 게 걔가 걔는 해남인가? 어디 강남 어디 그거래. 시간이 안 맞는 거야 아예. 근데 얘는 난 평일에 하루 쉬니까 이게 맞은 거지. 그래서 만나서 만나게 된 건데
진짜 잘 만나더라, 근데. 솔직히 프리랜서는 진짜 쉽지 않아.
많이 했다니까. 원래 이런 거.
수빈이가 여자한테는 되게 잘하더라. 대회 때 심판한테 하는 것처럼 하는 건 아니지.
그거에 한 반 정도?
어, 그래.
<laughs>
심판한테 잘 하면 안 돼?
아,
너무 열받아서 그러면 안 될까?
좀 수갑 하나 줘. 깜빵에 그 독방 하나 만들어서 거기다 술 먹고 이러면 거기다 넣어서 묶어놓고 그냥 아 힘들어.
근데 나도 이번에
와! <laughs> 못 찍었어. 너무 멀어서.
대회 나갔는데 이제 심판이 또 말아먹은 거야. 막판에 일 점 차이 또 졌어.
너무 많아.
근데 이게 너무 열받는 게 나는 안 말리려고 해도 심판이 거기 손 들어주면 할 답이 없어.
답 없어. 맞아.
그러니까 화가 날 수밖에 없는데 아, 진짜 기분 별로 안 좋더라.
아, 왜 심판이 게임을 만들어가는지 모르겠어.
심판이 근데 그렇게 주면은 콜을 나 오 반씩 퇴장당했어. 그래서 점수 일 점 맞았어.
아니, 아니, 그냥 뭐 못하고 이럴 수 있는 건 인정한다. 근데 이거를 심판들이 인정을 하면은 뭐 이런 말씀드리면 인정을 안 하고 우기잖아. 그게 더 싫은 거야. 아니, 콜만 너 충분히 인정해버리면 보통 거는 그 끝난 걸 인정하고 인정을 너무 안 하니까.
음.
아 진짜 어떤 힘들어 이겼다니까. 오심도 게임의 일부입니다. 이지하니까 너 이게 뭐야 이게 어 이게 말이 돼?
아 진짜?
오심도 게임의 일부입니다. 시작하세요. 빨리 하세요. 이러는데
그럼 농구도 이제 에이아이 심판 갖다 놓으라 그래.
뭐야, 뭐, 뭐야, 뭐야, 뭐야.
왜 나는 할 말이 없어. 주는 건 당연하게.
오.
와. 와.